숲속에서의 구십구 일 밤의 모든 것! 드디어 인기 게임인 구구 나이트 인 더 포레스트를 가지고 왔습니다. 기대가 된다면 좋아요를 눌러주세요. 인기만큼 많은 뒷이야기들과 캐릭터들에 대한 추측이 가득한데요. 시툰이 가만히 있을 수 없겠죠? 자, 그럼 구독을 누르고 공포의 숲속으로 같이 떠나볼까요? 이 게임은 플레이어가 네 명의 아이들이 실종된 숲에 들어가 괴물을 피해 구십구 일 동안 생존하며 아이들을 찾는다는 스토리입니다. 게임의 배경을 알아볼까요?
공원에서 사슴 한 마리가 두 발로 부자연스럽게 서 있다는 신고가 접수됐습니다. 네, 일일입니다. 무슨 일이시죠?
공원에서 사슴이, 사슴 한 마리가 두 발로 이상하게 서 있어요.
사슴이 두 발이라고요? 사슴은 네 발로 다녀야 정상이잖아. 하, 장난치시면 안 됩니다.
아니요, 진짜라고요. 사슴이 서 있어요. 두 발로요.
신고가 있었던 다음 주 아이 네 명이 실종되고 말죠. 숲에서 매우 매우 심각한 일이 벌어지고 있는 게 분명했습니다. 경찰이 곧바로 수사를 시작했지만 아이들에 대한 아무런 단서가 발견되지 않자 공원은 즉시 문을 닫습니다. 아, 이상하단 말이야. 단서가 될 만한 게 아무것도 없어. 하, 진짜 이런 경우는 처음인데.
숲에는 아이들 외에도 여러 야생동물과 사슴을 따르는 광신도들이 있습니다. 또 가죽과 물건을 교환하는 가죽 거래자와 같은 엔피씨들도 있죠. 그리고 실제 사건을 바탕으로 만들어졌다고 합니다. 콜롬비아 경비행기 추락사고에서 아이디어를 얻은 듯하고 사슴의 모티브는 웬디고로 추정됩니다. 좀 소름 돋는데요. 몹에 대해 알아볼까요? 먼저 우호적 몹은 공격할 시 반격하지 않고 도망가거나 플레이어와 우호적인 관계를 맺고 있는 것이죠. 토끼는 캠프파이어 레벨 영부터 볼 수 있는 유일한 몹입니다. 체력은 사십오로 낮은 편인데 잡으면 작은 고기 한 개 또는 두 개 또는 희귀 아이템인 토끼발을 얻을 수 있는데 운이 안 좋으면 토끼를 많이 잡아도 나오지 않는다고 하네요. 키위새입니다. 게임 속 유일한 무적 존재이며 베리 한 개만 있으면 길들일 수 있습니다. 공격도 안 하고 타격도 받지 않기 때문에 귀여운 펫과 같은 존재이죠. 키가 작고 구멍이 뚫린 잎이 없는 나무 그루터기 주변에서 키위새를 볼 수 있습니다. 키위새는 부엉이 외에 유일한 새 캐릭터라는 특징이 있고 개발자의 나라인 뉴질랜드의 대표 새라고 하네요. 다음은 아이들로 넘어가 볼까요? 디노키드, 크라켄키드, 스퀴드키드, 코알라키드 이렇게 총 네 명이 있고 플레이어의 목표는 이 아이들을 구하는 것입니다. 아이를 구할 때마다 텐트가 생기는데 색상은 빨강, 파랑, 노랑, 보라 순서로 생깁니다. 첫 번째 아이는 디노키드, 늑대가 지키는 동굴에 갇혀있죠. 두 번째는 크라켄키드, 물속에서 다가온 사슴을 본 뒤 충격에 빠졌고 파란 방에 갇히게 되었습니다. 다음은 오징어키드, 런이라는 피 묻은 글자를 발견했지만 결국 노란색 방에 갇히게 됩니다. 마지막으로 코알라키드, 가장 나이가 많고 똑똑하다고 하는데요. 사슴에게 들키지 않으려 노력했지만 실패했고 여섯 마리 곰이 지키는 가장 난이도가 높은 곳에 갇혀 있습니다. 그리고 아이들이 갇혀있는 방에는 무지개가 있는데 특이하게 코알라 아이의 방의 무지개만 흑백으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코알라 아이의 방은 좀 음침한데요. 코알라 아이와 관련된 밈이 있는데 게임 내에서 난이도가 높아 구출하기 어렵기 때문에 구출을 포기하거나 어려워하는 상황을 표현한 것이라고 하네요. 하지만 고수들에게는 몇 시간이면 충분하다고 하는데요. 여러분은 아이들을 다 구하는데 얼마나 걸리셨나요? 댓글로 알려주세요. 거래자로 넘어가 보겠습니다.
먼저 펠트 거래자입니다. 그는 갈색 털모자와 멋쟁이 별무늬 바지, 털 망토를 두르고 약 삼 일마다 숲에 등장해 토끼발, 늑대가죽, 알파 늑대가죽, 곰 가죽을 요구합니다. 가죽을 주면 다양한 아이템을 받을 수 있습니다. 다음으로 유일하게 동물을 데리고 다니는 가구 거래자. 약 육 일마다 말과 마차를 가지고 나타나는데 플레이어는 코인을 써서 의자 같은 다양한 가구를 살 수 있습니다. 요정입니다. 노란 몸에 꽃 머리띠를 하고 날개를 가진 엔피씨죠. 그녀는 버섯집 앞에서 플레이어를 기다리고 있는데 꽃 이십 개를 주면 씨앗 상자를 줍니다. 씨앗 상자를 살수록 요구하는 꽃의 개수가 이십 개씩 증가하죠. 중립적 몹으로 넘어가 볼까요? 눈 지형에서 만날 수 있는 최강 매머드입니다. 체력은 무려 팔백. 상당히 낮은 확률로 상아를 주는데 해당 상아로 매머드 헬멧을 만들 수 있습니다. 플레이어를 무작정 공격하진 않으니 그냥 조용히 지나가는 게 제일 좋겠죠? 공격적 몹으로 넘어가 볼까요? 플레이어가 처음 만나게 되는 적대적 존재 늑대입니다. 플레이어가 나타나면 공격하는데 밤이 되어 올빼미가 나타나면 무리로 나타나 플레이어를 위협하죠. 체력은 칠십오. 혼자 무리에 맞서면 절대 안 되겠죠? 더 강력한 알파 늑대는 눈이 빨간색이고 더 긴 날카로운 이빨을 가지고 있습니다. 감지 범위가 넓어 근처에 지나가기만 해도 갑자기 달려들 수가 있어 주의해야 합니다. 다음은 최강 포식자 갈색 불곰으로 알파 늑대보다 세 배 더 강력한 공격력을 가지고 있습니다. 체력은 무려 삼백오십. 달리는 속도도 매우 빨라 위협적이죠. 눈 덮인 biome에서 등장하는 북극곰은 무려 체력이 오백. 일반 곰보다 훨씬 맷집도 좋고 공격력도 강한데요. 매머드와 함께 게임 속 가장 강력한 적으로 뽑힌다고 하네요. 눈 지형에서 자주 보이는 북극 여우입니다. 체력은 좋지 않지만 무리를 지어 플레이어를 공격하죠. 실제로는 순하고 수줍음을 많이 탄다고 하던데 게임에서는 무섭네요. 용암 매머드입니다. 기존의 매머드와는 달리 플레이어가 가까이 가면 바로 공격을 시작하죠. 요리된 고기를 바로 얻을 수 있어 자원 수급에 큰 도움이 됩니다. 그런데 개발자가 공식 업데이트에서 전혀 언급한 적이 없어 숨겨진 몹이라는 별명이 있다고 하네요. 사슴을 숭배하는 신도입니다. 숲 곳곳에 존재하며 사 일차부터 플레이어의 캠프파이어를 습격하기 시작하죠. 여러 종류가 있는데 도끼 창으로 근접 공격을 하는 일반 신도와 빨간 옷을 입고 석궁으로 원거리 공격을 하는 crossbow 신도, 일반 신도들보다 크고 센 저거너트 신도가 있습니다. 사실상 이 게임의 마스코트라고 하네요. 드디어 보스 몹입니다. 첫 번째로 사슴. 이 게임의 메인이 되는 적대적 생명체 사슴입니다. 이 사슴을 피해 살아남는 것이 게임의 최우선 과제이죠. 사실상 이 게임의 보스이자 메인 빌런입니다. 기괴할 정도로 큰 눈과 크게 벌어진 입, 뒷다리로 부자연스럽게 선 모습을 한 사슴으로 뾰족한 앞발의 발톱으로 플레이어를 공격하죠. 할로윈 이벤트 기간에는 드라큘라 복장을 한 상태로 등장했는데 무섭기보단 귀엽죠? 올빼미입니다. 업데이트로 생긴 최초의 보스급 몹으로 기존 몹들과는 다르게 한 마리가 생성됩니다. 몸이 전체적으로 흰색이라는 점과 목 부근의 검은 반점들로 보아 흰 올빼미가 모티브인 것으로 추정되죠. 사슴과 마찬가지로 빛을 싫어하며 공격이 통하지 않으므로 마주친다면 도망가는 게 살길입니다. 사슴보다 이동 속도가 빠르고 건물 안에 있어도 들어오고 심지어 아이를 구하는 동굴 속이나 유에프오 모함에서도 스폰이 됩니다. 숫양입니다. 사슴 올빼미에 이어 세 번째로 등장한 보스죠.
화산 biome 업데이트 파트 투에서 공개되었습니다. 악마 염소라고도 불린다고 하는데요. 사슴과 올빼미도 가까이 오지 못할 정도로 강한 생물체라고 합니다. 좌우로 열심히 피하는 것이 생존 방법이라고 하네요. 떠도는 이야기에 사슴이 아이들의 엄마, 올빼미가 아빠라고 하던데 그럼 순양은 삼촌인 건가요? 주황 개구리입니다. 우선 개구리는 연못에서 튀어나와 혀로 공격하며 독 효과가 있습니다. 종류는 네 가지가 있는데 초록 개구리, 파란 개구리, 보라색 개구리, 그리고 보스급인 주황 개구리입니다. 개구리를 죽이면 한 단계 아래 개구리가 두 마리 생성됩니다. 정말 독특하죠? 귀여운 외모와는 다르게 반전으로 공격적인 캐릭터입니다. 신도왕입니다. 붉은 피부에 노란 코트를 입은 강력한 보스이죠. 신도 중 유일하게 가면을 쓰고 있지 않으며 게임 내 보스 몹들 중 최초이자 유일한 인간형 보스 몹입니다. 최근에 신도왕이 일부러 사슴, 올빼미, 순양을 풀어놓고 신도들을 모으고 있다는 의견이 해외에서 나온다고 합니다. 진짜일까요? 박쥐입니다. 사슴, 올빼미, 순양에 이은 네 번째 보스죠. 구십구 일 숲속에 동굴이 생겼는데 동굴 안으로 들어가면 새로운 보스인 박쥐가 있고 더 강력해진 신도들이 있습니다. 박쥐는 음파를 사용할 수도 있다고 하네요. 이 중 가장 센 보스는 누구일까요? 여러분의 생각을 댓글로 남겨주세요. 정말 정말 잘 만들어진 게임인 것 같은데요. 앞으로의 업데이트도 기대됩니다. 구독, 좋아요를 누르고 CToons과 함께하는 구구 나이트 인 더 포레스트의 모든 것 이 탄도 기대해주세요.
도대체 누구야? 나한테 왜 이러는 거야? 너 대체 누구야? 왜 나를 쫓아오는 거야? 안 돼!
뒷이야기가 궁금하다면 좋아요를 눌러주세요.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안녕!